속이 매웠다고 자극을 해가지고 원래 매웠어.
이번 정류장은 덕천역입니다. 다음은
석조수조. 옛날 사찰에서 물을 받아 물통으로 석위에서 조각을 했는데, 예? 이 옮기지도 못하고 원래 자리에 이렇게 남아있답니다. 구유통과 닮아가지고 구시바위, 구시돌이라고 하고, 떡매바위, 돌절구라는 해석도 내리기로 했답니다. 만덕사에서 물통으로 석위에서 만들었다 이런 나왔습니다. 예. 석조수조. 그렇구나.
만덕사에서 그랬겠지 뭐. 좋은 거 보고 갑니다. 구포에서 33-1번을 타고 석불사병풍암 버스 정류소에 하차해가지고 석불암 병풍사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최단거리 1.5km짜리를 선택해 가는데 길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네요. 비가 살포시 내려가지고 미끄러워. 그래도 최단거리니까 자전거를 타고서 만덕고개길을 넘어가면 저 숨터 카페를 넘어가죠. 이렇게 길이 좋지가 않네. 자, 병풍암 석불사 800m로 줄었습니다. 여기는 늦게 가니까 대문을 닫더라고. 이 길이 많이 지리기는 하다. 완전 척경이네. 이 길로 안 올라오면은 저 만덕 고갯길로 이렇게 돌아와야 될까 이거. 엄청 지르기는 한다. 자전거로는 석불암 병풍사를 몇 번씩이나 갔지만은 내가 도보로 가는 거는 처음입니다. 여기에 또 데크 계단이 있네. 급하게 놓아놓으라고 물병을 하나 안 챙겼다. 아이고, 목회있는데. 야, 이거 영업집이다. 와, 보리밥집. 보리밥집인데 안 하는 게 다 해. 다 해. 뭐 오리 불고기도 해가지고 전부 다 해. 와. 자, 석불사 길하고 마주쳤습니다. 700m. 서브웨이 1.4. 버스 정류소 0.7.
스케이트 1.5km, 사스 남문 1.5km 내 말이지. 700m. 자, 척경으로 온 길입니다. 상계봉 3.8, 만덕사지 0.9. 에어컨이 있고요. 자, 올라갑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요, 여기 빡십니다. 그림상으로는 밋밋하게 보이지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땀도 안 나고 걷기 좋은 계절입니다. 내가 엉치만 아프면 얼마든지 걸어 다니겠는데, 이놈의 엉치 때문에 조금만 걸으면 아팠어. 가까운 거리니까 오늘 자전거도 휴대 안 하고 가뿐하게 놨는데 물을 안 챙겼어. 다른 사람은 내려오는데 나는 이제 올라가고 있다. 여기까지 운동하러 오시는 분도 대단합니다. 이 구천와서도 안 올 낀데 그래도 오는 사람이 있더라고. 500m로 줄었다. 이 자전거 타고 가면 빡십니다, 이게. 그리고 빨래판 각이 커가지고 더 힘들어. 이 운동식품을 보세요. 자전거 타고 가는 것도 힘들고 걸어가는 것도 힘들고. 자, 필자 바위에다가 필자를 써놨죠. 좋은 말 이렇게 적어놨네요. 와, 땀난다. 여기서 한 번 더 치야 됩니다. 끝이 아니라 보통들 차가 여기까지는 올라오죠. 바리케이트를 지나고요. 자, 저기만 돌아서면 나왔습니다. 총각이죠. 요 도로개설 홍덕비가 되겠죠. 자, 병풍암 석불사. 예전에는 이리로도 다녔습니다. 우리 중학교 때. 물병 정도는 챙겨 다녀야 돼. 물병인데. 자, 석불사 일주문입니다. 이 아마 6시인가 5시인가 문 닫더라고. 일찍 와야 돼. 자, 내 여기 이렇게 16나안가 16 협치해가지고 도량을 수호하고 있답니다. 29의 불상들이네. 보광전이죠. 종각이고. 저 바위가 코끼리 머리와 닮았지 않습니까? 3층 석탑, 작은 종각, 대웅전이죠. 칠성각이고. 자, 여기도 지하가 있죠. 자, 저기 뭔가 연결되는데. 자, 예를 드리고, 예. 사천왕이죠. 동방지국천왕, 서방강목천왕, 남방정장천왕, 북방다문천왕 이래가지고, 예. 간세보살이고, 얘는 미륵보살이죠. 자, 아미타불이고, 사천왕.
여기도 불상을 모셔놨죠. 자, 예를 드리고, 예. 여기는 용왕을 모시란 건네. 예, 예를 드리고, 예. 독성 산령각. 자, 예를 드리고, 자, 예를 드리고요. 예. 자, 독성 산령각에서 바라본 석불사 모습입니다. 계단을 조심해야 돼. 비 온 날이라서 미끄러워요. 자, 16나한의 모습이죠. 16나한의 모습. 석불암 병부사 버스 정류소에서 여기 석불암까지 너무 자고 걸어도 1시간만 올라옵니다. 내가 내 걸음으로도 1시간이 조금 안 걸리거든요. 충분히 도보로도 올 수 있는 거리라. 자, 사천왕과 미륵대불, 본존 한세보살님이죠. 칠성각이죠. 여기는 뭐 천불상인지 만불상인지, 뭐 천불상이면 되겠지. 만불상은 안 되겠고 천불상 좀 되겠네요. 자, 예를 드리고, 예. 자, 석불사에서 바라본 부산 북구의 view입니다.
자, 대웅전입니다. 예. 자, 예배드리고, 예. 아유, 포스팅 마쳤다. 자, 예배드리고 물러갑니다. 예, 잘 보고 갑니다. 예. 가자. 내강산이 훤하게 보입니다. 이상 끝.